제가 요번에 아크패시브 극신 점화를 테스트해볼라 했는데 4tier 악세가 시세가 2일 만에 10만 구로 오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테스트만 해보고자 고대 장비는 제가 직접 띄운 2개랑 유물 3개, 이건 부캐에서 가져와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이러면 이제 깨달음에서 일적인 요소를 찍지 못하지만 util은 다 챙길 수 있으니까 테스트에 적합한 것 같더라고요. 검열이 생겼다는 사실. 진화 포인트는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. 3tier는 거의 무한한 마력을 사용할 것 같고요. 2tier에는 금단의 주문 2포인트, 끝없는 마나 1포인트 또는 최적화 훈련 1포인트를 찍을 것 같아요. 이제 3tier 쿨감만으로는 실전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2tier에서 쿨감 하나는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4tier는 아마 입식 타격가나 마나가 감당된다면 마나 용광로를 생각 중입니다. 오늘은 테스트니까 아게오로스로 테스트해볼게요.
테스트 후기로는 극신 점화가 족쇄가 참 많았는데 모두 사라져서 너무 편하네요. 이게 지배도 없고 단심도 굳이 안 써도 되고, 즉 단심 때문에 썼던 종말의 날 과열된 운석도 안 써도 돼가지고 많이 편해졌어요. 이제 아직 유물로 테스트했는데도 이제 딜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실전 투입도 이제 또 이렇게 해도 가능해 보여서 이제 어서 <laughs> 빨리 그대로 세팅을 해야겠네요.